안녕하세요. 빠숑픽 연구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2번 2월이 된 승무패 82회차 총 14경기 전체를 분석하겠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와 표본 데이터가 확인되는 구간을 중심으로 각 경기의 흐름을 하나씩 짚어보는 방식입니다. 빠숑픽 연구소는 수년간 직접 축적해온 2만 개 이상의 승무패 배당 표본 데이터를 기반으로 숫자와 배당 흐름이 말해주는 방향에 집중해 분석합니다. 보여주기식 예측이 아닌 근거가 남는 분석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82회차 역시 각 경기별 배당 구조와 히스토리를 차분하게 정리해 흐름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그럼 한 경기부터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토리노와 크레모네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 있어 결과는 승 33.3%, 무 66.7%, 패는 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무 흐름이 우세하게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1.72, 무 3.10, 패 3.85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 배당이 가장 낮게 배치되어 있지만 한 배대 초중반으로 강하게 눌린 구조는 아니며 무 배당 3.10도 크게 벌어지지 않아 전형적인 홈미세 우위 속 균형 배당대로 해석됩니다. 토리노는 현재 하위권에 있으며 공격 전개에서 결정력 기복이 있어 경기를 일찍 벌리지 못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비슷한 전력과의 매치업에서는 템포가 단단해지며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크레모네는 원정에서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라인 간격을 좁히는 운영의 강점이 있습니다. 득점력은 제한적이지만 상대의 공격을 끊어내며 균형을 유지하는 경기 운영이 가능한 팀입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무우세 흐름, 배당 구조의 균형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까지 승부가 팽팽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무승부로 정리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리버풀과 브라이턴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 있어 결과는 승 66.7%, 무 33.3%, 패는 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 흐름이 우세하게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1.54, 무 3.75, 패 4.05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 배당이 1.5배대 중반까지 내려와 있으며 무패 배당은 각각 3배대 후반과 4배대 초반으로 벌어져 전형적인 홈 우위 배당 구조를 보여줍니다. 리버풀은 최근 리그 2경기 승이 없으나 홈에서 전방 압박과 템포 장악 능력이 뛰어나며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고 몰아붙이는 패턴이 자주 나타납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중원 압박과 세컨볼 회수에서 강점을 보이며 득점 기회를 꾸준히 만들어내는 팀입니다. 브라이턴 역시 최근 리그 2경기 승이 없으며 강한 압박을 받는 원정 경기에서는 전개 과정에서 실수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비 라인이 높은 상태에서 압박이 풀릴 경우 뒷공간 노출로 어려움을 겪는 장면도 반복됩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 우세 흐름, 배당 구조의 명확한 홈 편향, 최근 두 팀의 경기 성향까지 홈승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정렬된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 리버풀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파르마와 라치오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 있어 결과는 승 100%, 무와 패는 0%로 기록됐습니다.
표본수는 적지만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 흐름이 나타났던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3.35, 무 3.00, 패 1.88로 형성돼 있습니다. 패 배당이 가장 낮게 잡혀있어 원정 우위가 기본값처럼 보이지만 무 배당이 3.00으로 비교적 낮게 형성돼 있고 승 배당도 3배대 초반에서 과도하게 밀려있지는 않아 변별력이 있을 수 있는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파르마는 바로 전 경기 승리했으며 특히 홈에서 수비 라인을 단단히 유지하며 경기 템포를 늦추는 운영의 강점이 있습니다. 강팀을 상대로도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기보다 중원에서 간격을 좁혀 실점을 최소화하는 운영을 선택해 홈에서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치오는 전력상 우위는 분명하지만 원정에서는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는 구간이 자주 나타나며 득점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특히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경우 경기를 일찍 풀지 못하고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 흐름, 배당 구조의 변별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홈팀 쪽으로 한 번 더 기회가 열려있는 그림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 파르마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번리와 풀럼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은 0%, 무 50%, 패 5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이 배제되고 무패로 갈린 흐름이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3.55, 무 3.15, 패 1.77로 형성돼 있습니다. 패 배당이 한 배대 후반으로 가장 낮게 형성돼 있고 승 배당은 3.5배대 중반까지 밀려있어 시장 기본 방향은 원정 우위로 잡혀 있습니다. 다만 무 배당이 3.15로 크게 벌어지지 않아 원정 승 쪽으로만 단정하기엔 변수 여지가 남아있는 구조입니다. 번리는 공격 전개에서 마무리 완성도가 떨어져 득점으로 연결되는 장면이 제한적인 팀입니다. 특히 상대가 수비적으로 대응할 경우 경기를 스스로 풀어내는 능력은 부족한 편입니다. 풀럼은 그나마 수비 조직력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상대 실수를 유도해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결정적인 한방 없이 균형 상태로 흐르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에서 무패만 등장한 흐름, 배당 구조의 원정 우위 속무 열림 구간, 두 팀의 득점 운영 성향을 종합하면 한쪽으로 단정하기보다는 무패 커버가 합리적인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무패 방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아탈란타와 칼리아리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 100%, 무와 패는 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1.21, 무 4.55, 패 8.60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 배당이 1.2배대 초반까지 강하게 눌려있고 무패 배당은 각각 4배대 중반, 8배대 후반으로 크게 벌어져 전형적인 강한 홈 우위 배당 구조를 보여줍니다. 시장에서도 홈팀 쪽으로 방향성이 명확하게 잡힌 구간입니다. 아탈란타는 홈에서 템포 주도와 전방 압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중원 장악과 측면 전개 모두 강점이 잘 드러나는 팀입니다. 특히 비슷한 상대로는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며 경기를 빠르게 벌리는 장면이 자주 나타납니다. 칼리아리는 전 경기에서 승리하긴 하였지만 원정에서 수비 라인이 깊어지며 전환 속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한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는 볼 소유를 유지하지 못하고 수세에 몰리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 100% 흐름, 배당 구조의 강한 홈 편향, 두 팀의 전력 운영 성향까지 모두 홈 승 방향으로 정렬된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 아탈란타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와 맨체스터 시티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은 0%, 무 50%, 패 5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이 배제되고 무패로만 갈린 흐름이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3.60, 무 3.40, 패 1.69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패 배당이 한 배대 후반으로 가장 낮게 잡혀있어 시장 기본 방향은 원정 우위로 해석되지만 배당 히스토리 상원정 승 단방향으로만 보기에는 여지가 남아있는 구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올 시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상대 점유율을 허용하되 공간을 내주지 않는 운영의 강점이 있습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템포를 끊고 흐름을 지연시키는데 집중해 경기를 쉽게 열어주지 않는 패턴이 자주 나타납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점유율과 전개 완성도에서는 분명한 우위를 보이지만 특히 초반에 골이 나오지 않을 경우 흐름이 팽팽하게 유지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배당 히스토리에서 무가 포함된 흐름, 배당 구조의 원정 우위 속무 열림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무, 크리스탈 팰리스와 맨체스터 시티의 무승부로 정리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 33.3%, 무는 0%, 패 66.7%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무가 배제되고 승패로만 갈린 흐름이 반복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2.30, 무 3.05, 패 2.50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패 배당이 두 배대 초중반에서 촘촘하게 맞물려 있고 전형적인 양방변별 구간의 배당 구조를 보여줍니다. 시장에서도 어느 한쪽으로 강하게 쏠리기보다는 승패 양쪽 가능성을 모두 열어둔 흐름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홈에서 활동량과 압박 강도가 올라가며 상대 전개를 끊어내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특히 홈에서는 경기 초반 기세를 살려 의외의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토트넘은 전력과 공격 완성도에서는 분명한 강점이 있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전환 과정에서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경기 흐름이 빠르게 전개될수록 실점 리스크와 득점 가능성이 동시에 커지는 팀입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패 혼합 흐름, 배당 구조의 양방 열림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한쪽으로 단정하기보다는 승패 양방 접근이 합리적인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패 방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선덜랜드와 뉴캐슬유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은 0%, 무 50%, 패 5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홈승이 배제되고 무패로 갈린 흐름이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2.90, 무 3.05, 패 2.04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패 배당이 가장 낮게 잡혀있어 기본 방향은 원정 우위로 보이지만 무 배당이 3.05로 크게 벌어지지 않아 원정 승 단방향으로 보기에는 부담이 남아있는 구조입니다. 시장에서도 무쪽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은 흐름이 관찰됩니다. 선덜랜드는 홈에서 활동량과 압박 강도가 올라가며 상대 전개를 끊어내는 데 집중하는 팀입니다. 특히 템포가 느려지는 경기에서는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균형을 유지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납니다. 뉴캐슬류는 전력상 우위는 있지만 원정에서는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지는 경우가 있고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때 경기를 빠르게 풀어내지 못하는 흐름도 종종 나옵니다. 배당 히스토리에서 무가 포함된 흐름, 배당 구조의 원정 우위 속 무 열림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승부가 팽팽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열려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무, 선덜랜드와 뉴캐슬류의 무승부로 정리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웨스트햄과 에스턴 빌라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 50%, 무 50%, 패는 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패가 배제되고 승무로만 갈린 흐름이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3.15, 무 3.20, 패 1.88로 형성돼 있습니다. 패 배당이 가장 낮게 잡혀있어 기본 방향은 원정 우위로 보이지만 승무 배당이 3배대 초반에서 크게 벌어지지 않아 원정 우위 속 홈 이변 가능성이 함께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시장에서도 한쪽으로 강하게 쏠리기보다는 변수 여지를 남겨둔 흐름이 관찰됩니다. 웨스트햄은 최근 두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강팀을 상대로도 무리하게 나서기보다는 흐름을 끊어내며 균형을 유지하는 운영을 선택해 홈에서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에스턴 빌라는 공격 전개와 전방 압박에서 강점이 있지만 원정에서는 경기 템포 조절 과정에서 수비 전환이 느려지는 장면이 간혹 나타납니다. 경기를 일찍 벌리지 못할 경우 흐름이 팽팽하게 유지되는 패턴도 적지 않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무 혼합 흐름, 배당 구조의 원정 우위 속 홈 열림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한쪽으로 단정하기보다는 승무 커버가 합리적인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무 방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피오렌티나와 엘라스 베로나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과 무는 0%, 패는 100%로 기록됐습니다. 표본수는 적지만 동일 배당대에서는 원정 승이 한번 등장했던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1.67, 무 3.15, 패 4.05로 형성돼 있습니다. 승 배당이 가장 낮게 배치돼 홈 우위가 기본값처럼 보이지만 무 배당이 3.15로 과도하게 낮지 않고 홈 우위 속 이변 가능성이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시장에서도 홈 쪽 단방향으로 강하게 밀리는 흐름은 제한적인 구간입니다. 피오렌티나는 홈에서 점유율은 가져가지만 공격 전개에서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해 경기를 일찍 벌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경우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원정에서 역습 타이밍을 노리는 운영의 강점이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패 흐름, 배당 구조의 홈 우위 속 변별 구간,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원정 쪽으로 한 번 더 가능성이 열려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패, 엘라스 베로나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11번째 경기는 우디네세와 나폴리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과 무는 0%, 패 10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원정 승 흐름이 일관되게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4.10, 무 3.10, 패 1.68로 형성돼 있습니다. 패 배당이 한 배대 후반까지 내려와 있고 승 배당은 4배대 초반으로 크게 벌어져 전형적인 원정 우위 배당 구조를 보여줍니다. 무 배당도 3.10으로 낮게 열려있지 않아 시장에서도 원정 쪽으로 방향성이 비교적 분명한 구간입니다. 우디네세는 홈에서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버티는 운영을 선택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는 경기에서는 전개 과정에서 볼 소유가 끊기며 공격으로 전환되는 장면이 제한적인 편입니다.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 경기를 스스로 풀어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자주 나타납니다. 나폴리는 원정에서도 전방 압박과 전개 속도가 유지되며 중원 장악과 세컨볼 회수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팀입니다. 상대가 내려앉을수록 좌우 전개와 침투 타이밍으로 균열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패 100% 흐름, 배당 구조의 명확한 원정 편향, 두 팀의 전력 운영 성향을 종합하면 원정 승 방향으로 정렬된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패, 나폴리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12번째 경기는 브렌트포드와 리즈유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 50%, 무는 0%, 패 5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무가 배제되고 승패로만 갈린 흐름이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1.81, 무 3.20, 패 3.35로 형성돼 있습니다. 승 배당이 가장 낮게 배치돼 홈 미세 우위가 기본값으로 보이지만 패 배당도 3배대 중반으로 과도하게 벌어지지 않아 전형적인 양방변별 구간의 배당 구조입니다. 시장에서도 한쪽으로 강하게 쏠리기보다는 승패 양쪽 가능성을 모두 열어둔 흐름이 관찰됩니다. 브렌트포드는 홈에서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 활용도가 높고 경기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며 초반 주도권을 쥐는데 강점이 있는 팀입니다. 다만 공격 전개가 막힐 경우 경기 흐름이 급격히 단조로워지는 모습도 나타납니다. 리즈유는 활동량과 압박 강도는 뛰어나지만 원정에서는 수비 전환 과정에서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템포가 빠르게 전개될수록 득점과 실점 가능성이 동시에 커지는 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승패 혼합 흐름, 배당 구조의 양방 열림 구간, 전력이 비슷한 두 팀의 경기 성향을 종합하면 한쪽으로 단정하기보다는 승패 커버가 합리적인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패 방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13번째 경기는 제노아와 인테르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과 무는 0%, 패 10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원정 승 흐름이 일관되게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6.20, 무 3.70, 패 1.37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패 배당이 1.3배대 초중반까지 강하게 눌려있고 승 배당은 6배대 초반까지 크게 벌어져 전형적인 강한 원정 우위 배당 구조를 보여줍니다. 무 배당 역시 3.7배대로 낮게 열려있지 않아 시장에서도 원정 쪽으로 방향성이 비교적 명확한 구간입니다. 제노아는 홈에서 수비적으로 내려앉아 버티는 운영을 선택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는 경기에서는 전개 과정에서 볼 소유가 끊기며 공격으로 전환되는 장면이 제한적인 편입니다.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 경기를 스스로 풀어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 자주 나타납니다. 인테르는 원정에서도 전방 압박과 전개 완성도가 유지되며 중원 장악과 세컨볼 회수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가는 팀입니다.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을수록 측면 전개와 침투 타이밍으로 균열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패 100% 흐름, 배당 구조의 강한 원정 편향, 두 팀의 전력 운영 성향을 종합하면 원정 승 방향으로 명확하게 정렬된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패, 인테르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14번째 경기는 볼로냐와 유벤투스의 맞대결입니다. 이 구간의 배당 히스토리 표본에서 결과는 승과 무는 0%, 패 100%로 기록됐습니다. 동일 배당대에서는 원정 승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타난 구간입니다. 배당은 승 2.50, 무 2.95, 패 2.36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 무, 패 배당이 모두 두 배대에 밀집돼 있으며 그중 패 배당이 가장 낮게 형성돼 시장에서는 원정 쪽으로 미세한 우위를 부여한 구조입니다. 볼로냐는 홈에서 조직적인 수비와 활동량을 바탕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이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공격 전개에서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해 경기를 스스로 가져오는데 한계가 있는 편입니다. 유벤투스는 원정에서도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며 경기 운영의 안정감이 높은 팀입니다. 템포를 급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상대 실수를 기다리며 찬스를 만드는 운영에 능해 접전 구도에서도 결과를 만들어내는 빈도가 높습니다. 배당 히스토리의 패 100% 흐름, 배당 구조의 원정 미세 우위, 두 팀의 운영 성향을 종합하면 원정 쪽으로 한 번 더 무게가 실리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패, 유벤투스의 승리로 정리하겠습니다. 빠숑픽 연구소는 숫자와 배당 흐름이 말해주는 방향에 집중하여 보여주기식 예측이 아닌 데이터 기반의 분석만 전달드립니다. 이번 82회차는 총 14경기 전체를 대상으로 배당 히스토리와 표본 흐름을 중심으로 각 경기의 구조와 방향을 차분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후 분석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데이터로 분석하고 감으로 즐긴다. 축구의 흐름을 함께 읽고 베팅은 책임감 있게 빠숑픽 연구소와 함께 균형 있게 즐겨보세요. 다음 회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